요즘 국내 극장가의 대형 영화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킹콩과 태풍의 맞대결로 더욱 관심을 모았던 지난 주말 극장가의 Boxoffice 순위를 알아봅니다. 백현주 기자입니다.
지난 16일부터 18일까지 주말 사흘 동안 국내 Boxoffice 1위와 2위는 모두 개봉 영화가 차지했습니다. 서울 115개, 전국 540개 스크린에서 일제 개봉한 장동건, 이정재 주연의 태풍은 전국에서 180만 1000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개봉 첫 주 정상에 올랐습니다.
똥, 사람 고기 먹어본 적 있었네. 최진규의 피부칠을 기억하지.
이 같은 개봉 성적은 태극기 휘날리며가 세웠던 종전의 개봉 성적인 177만 명의 기록을 넘어선 것입니다. 하지만 개봉 첫 주말 관람한 관객들의 반응이 엇갈리는 속에서 태풍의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성적은 그리 밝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2위는 태풍과 함께 블록버스터 격돌로 주목을 받았던 영화 킹콩. 3시간이라는 상영시간의 부담과 태풍에 비해 전국 스크린 수가 약 200개가량 부족한 여건에서 개봉한 영화 킹콩은 첫 주 전국 누계 관객 수가 85만 명을 기록하며 언론 시사와 일반 시사의 호평에 비해 낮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UIP 국내 배급사는 입선전이 나면 더 많은 관객이 찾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태풍과 킹콩의 개봉 전에 2주 연속 국내 Boxoffice 정상의 자리를 지켰던 해리포터와 불의 잔은 두 영화에 밀려 스크린 수가 전주에 비해 약 200개가량 감소했지만 전국 300만 관객을 돌파하며 꾸준한 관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잔 할까요? 거절이면 덤블링 3번 하세요.
마음을 안 열면
한국형 로맨틱 코미디 영화 광식이 동생 광태는 대형 영화들의 공세 속에서도 전국 200개 스크린을 유지하면서 개봉 4주 동안 234만 명의 관객이 관람을 해 실속 있는 흥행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YTN 스타 백현주입니다.
그 남자는 잤지.